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침착한 플레이예요. 다음 플레이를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죠. 위치 선정 자체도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울산현대에프씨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일 대 영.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몇 번 주의를 받고 넘어갔는데 그게 반복되기 때문에 결국 카드를 받게 되는 거예요.
마누엘 로카텔리, 방금 반칙은 주의만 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은 없다는 마인드로서 신중하게 나가야 되겠죠.
걷어낸 공이 라인을 넘어갑니다. 키미히, 음바페 받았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리오넬 메시 어떻게 할까요? 비에이라 뒷공간으로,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걸 못 받았네요.
슈팅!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짧은 시간에 흐름을 다시 가져오는데 성공했네요. 이대로 앞서 나가고 싶어 할 텐데요.
음바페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죠. 옵사이드 라인도 놓치지 않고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키퍼가 직접 처리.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반다이크 패스 가로챕니다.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울산현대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걷어냈습니다. 슛! 이걸 막았습니다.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슈마이켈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울산현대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뒤집습니다. 역전골입니다. 울산현대에프씨 역전골이 들어갑니다. 경기 뒤집습니다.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
슛!
아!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한 골 내줬습니다만 빠르게 따라갑니다.
이야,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경기 대단히 박진감 넘치는 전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받아주는 움직임과 슈팅까지, 아, 나무랄 데 없는 골이에요. 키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서 차분하게 건네준 과정 아주 좋았습니다.
음바페 두 골을 기록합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때립니다.
아직 있습니다.
자, 올려주는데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흘러나온 볼. 아, 이어지는데요. 패스 좋은데요.
슛!
슈팅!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아, 끊어집니다. 때립니다. 아쉽게 빗나가면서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절묘한 위치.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울산현대 공을 놓치니까 선수들의 움직임이 순식간에 바빠지는데요.
바로 다시 볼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예, 최근 몇 년 사이에 공을 뺏긴 직후에 저 움직임을 강조하는 팀들이 늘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많은 운동량을 요구하는 전술이기 때문에 피로감이 쌓이게 될 수 있거든요. 결국에는 선수 교체 같은 감독의 경기 운영 능력도 요구되는 전술이에요.
예, 선수의 퀄리티를 포함해서 팀 전체의 높은 완성도가 필요한 전술이 되겠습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네이마르.
이야, 흐름 좋아요.
네이마르 박스 안쪽으로 공을 올립니다. 메시 제쳐냈고 골키퍼와의 대결. 상대 선수 맞았습니다. 골라인아웃. 울산현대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공 걷어냅니다. 음바페, 음바페, 쿨리발리,
파울 선언되나요?
음바페,
파울 선언 나오나요?
손흥민, 중거리 슈팅! 노이어 선방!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노이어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자, 어떤 공격을 펼칠지요? 몸 날립니다. 아하, 이걸 놓치네요. 리오넬 메시 제치고 나갑니다. 좋은 찬스, 슈팅! 이걸 막아버립니다. 어, 위험했습니다. 노이어 멋진 선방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키미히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네이마르, 메시, 네이마르 가운데로 넣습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een.
자, 역습인데요. 공간으로 패스. 더브라이너. 아, 제쳤어요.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음바페, 음바페, 킬리안 음바페! 울산 현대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어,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Substitution on the field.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울산 현대 한꺼번에 두 명을 바꿔주는데요.
Number eighteen, Neymar. Number eleven, Lionel Messi. Number twenty, Kylian Mbappe.
알렉산더 아놀드,
Coming on the field, number seventeen, Kevin De Bruyne.
알렉산더 아놀드 파울 지적됐습니다. 주심이 환기만 시키고 넘어갑니다.
Number nineteen, Alexander Isak. Number six, substitution.
자, 왼쪽 봤어요. 로베르토 카를로스 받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압박이 거세지는데요.
손흥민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알렉산더 이삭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들어갔어요.
아, 기회가 왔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받았는데요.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필리포 인자기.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손흥민.
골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파울인데요. 오, 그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았어요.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루메니게. 상대 선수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세 번째입니다.
자, 이건 있어요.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측면으로 이어집니다. 캉테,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 있습니다.
루메니게, 눈을 뗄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더브라이너, 반다이크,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메시, 브루노 페르난데스 때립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와!
아, 여기에서 자책골이 들어갔습니다. 네, 보고 싶지 않은 장면이 나왔는데요. 자책골로 한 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예상치 못한 상황이 터져 나옵니다.
아, 방금 장면은 굉장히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정말 아쉽게 됐네요.